광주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 서구지회와 대한드론협회가 삼월 이십오일 광주 패밀리랜드 드론 교육장에서 드론 촬영 체험 교류가 전자광 회장을 중심으로 열여덟 명의 회원이 참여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드론협회 김유철 이사의 인사말에 이어 김강민 교육팀장의 강의와 함께 다양한 드론 체험을 통하여 실제 교육 체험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장으로 함께합니다.
장애인에 특화된 교육장은 별로 없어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것이 장애인에 대한 교육, 그리고 그것이 어, 일자리로 이어질 수 있고 그것을 특화할 수 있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드론의 어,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그 과정에서 좀 심화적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과연 우리 먹거리는 무엇인가, 우리 장애인들이 어, 할 수 있는 어떤 일자리나 에, 앞으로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어떤 우리 뭐 가령 어, 드론이라고 해도 제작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어, 뭐 이게 교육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이 배달 업체 직접 어, 드론을 실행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럴 거예요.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이제 조금 위축이 됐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전 국가적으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지금 드론이 아닐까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자리를 이렇게 또 이제 회장님하고 같이 해서 만들었고요. 오늘 이제 뭐 짧지만은 드론이 어떤 것들이고 드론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 또 활용이 되고 있고 또 어떤 것들을 또 우리가 또 활용할 수 있는지, 드론이 이제부터는 이제 직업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몸이 불편하든 불편하지 않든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산업 영역 분야에서 이 드론을 가지고 또, 또 다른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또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장애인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어, 멋진 드론 연습하고 체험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좀 어, 상설로 계속적인 어, 드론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제 그런 체험을 가질 겁니다. 어, 이 일을 같이 대한드론협회하고 같이 하게 돼서 어, 참 좋고요. 우리 회원들께서 어, 너무 좋아합니다. 어, 앞으로 이제 드론 시대가 열렸으니까 우리 장애인들 드론하고 좀 친화적으로 하고, 그리고 그 산업에 에, 같은 역군으로서의 어떤 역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김민 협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이제 여러 장애우 분들 모시고 또 드론에 대해서 알아보고 드론을 직접 와서 시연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래도 사 차 산업이라는 게 이제 다양하지만은 아까 교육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드론을 가지고 저희가 정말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미래 세상은 무궁무진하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 몸이 건강하신 분들 다 상관없이 이 드론을 가지고 또 다른 세상에서 희망을 꿈꾸는 그런 과정을 교육하고자 오늘 이런 시간들을 만들었습니다.